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스물세 번째 말씀, 예수께서 삼십팔 년 된 중풍병을, 중풍병자를 고치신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오 장 구 절 하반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십니다. 여러분 꼭 성경을 보면서 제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전지하시고 통정이 많으시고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이 삼십팔 년 동안 참 누워있는 중풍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그 병을 고치자마자 그 베데스다 못가를 떠나셨어요. 그래서 그 고침을 받은 사람도 그를 낫게 하신 분이 누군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그 사람을 찾아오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 왜 그 한 사람만 고치시고 그 자리를 떠나셨는가? 아, 둘째, 왜 예수님은 그 병나은 자를 다시 찾아오셨는가? 이 답을 찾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왜 예수님께서 어, 그 베데스다 못가를 떠나셨는가? 어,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고침을 받은 사람은 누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그가 이는 거기 사람이 많음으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이 구절에서 예수님이 피하신 목적은 거기 사람이 많음으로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여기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주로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병자들이었죠. 삼 절 보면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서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낫게 해준 그 자리에 계속 만약에 남아 있었더라면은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에 에워싸면서 나도 낫게 해주세요, 나도 낫게 해주세요 하고 이렇게 예, 달려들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병을 고치느라고 그 본래의 성육신으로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수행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마가복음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그 전날 예수님이 많은 병자를 고치셨는데 다음 날에도 수많은 병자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을 때 예, 베드로가 많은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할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응? 예, 더 이상 나는 병을 고치는 일을 하지 아니하고, 응? 예, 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고 하셨습니다. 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병을 낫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어, 전도, 곧 영혼 구원을 하러 오셨습니다. 음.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의 병을 다 낫게 해주신 것이 아니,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 생에 있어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살고 있죠. 어떤 사람은 장애로, 어떤 사람은 불치병으로, 어떤 사람은 가난으로 살다가 이 생을 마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아, 그러나 어떤 삶을 살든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고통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음. 그러므로 어, 참 이 반드시 예, 병이 없이 건강하게 살고 이 세상에서 육신적인 성공만이 그리스도의 삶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시와 같은 병을 앓고 살았지만 오히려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은혜로 승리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응? 이 땅에서 탄식의 시대가 지속되는, 지속되는 동안 응? 치유는 필연이 아니고 하나의 예외입니다. 응? 어떤 사람은 치유를 받지만 어떤 사람은 치유를 받지 못합니다. 응? 그것은 우리가 믿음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신다면 모든 탄식과 고통은 끝날 것이고, 응? 영원한 나라에서 복된 인생을 예, 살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온 거지 나사로는 이 세상에서 많은 고난을 받고 살았으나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의 고통이 다 해결될 수 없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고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 때 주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고통을 당하든지 그 고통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 땅에서 모든 고통을 해결하러 오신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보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왜 예수님은 그 병 나은 자를 다시 찾아오셨을까? 어? 예수님은 병 나은 자를 다시 찾아오셨죠? 찾아오셔서 무슨 말씀하시죠? 우리 십사 절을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렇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치시고 떠나신 것은 단시 그냥 예, 우연적으로 병만 하나 고쳐주고 더 이상 예, 그 사람에게 관심이 없어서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그 후에 예수님이 친히 찾아오셨다고 그랬어요. 그 병 나은 자가 예수님을 찾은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친히 병 나은 자를 찾아왔다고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를 찾아서 하신 말씀이 매우 중요해요. 응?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응? 병고침을 받은 자는 병고침을 받았으니 이제 은혜도 있고 자유방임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신 목적이 이제 마음대로 죄를 짓고 살라고 한 것이 아니고 어, 죄를 짓지 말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죄를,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만약에 죄를 계속 짓고 산다면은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앓고 사는 고통보다 훨씬 무서운 일이 생길 것이라는 것입니다. 삼십팔 년 동안 꼼짝 못하고 누워야만 사는 것보다 더 심한 것이 무엇일까요? 응? 예, 삼십팔 년 동안 자리에 누워 있었던 사람에게는 그와 같은 끔찍한 고통은 생각하기도 싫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룩한 삶을 살지 않고 죄를 짓는다면 그보다도 심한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참 병이 나셨으니 돌아서서 이 선물을 조롱하거나 그 건강을 우상으로 만들고 죄를 그의 삶의 방식으로 받아들인다면은 그런 무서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예수님은 경고하신 것입니다. 죄는 최종의 심판의 날 더 나쁜 일을 가져오게 될 것이다. 그보다 더 심한 일이 무엇일까? 아마 그것은 죽은 후에 심판을 의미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어렵고 끔찍한 고통이 있다고 할지라도 죽은 후에 우리가 받게 될 심판보다도 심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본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읽어보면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많은 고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 그 주님의 은혜로 이 땅에서 많은 축복을 누릴 수도 있고 더러는 죽는 날까지 고통을, 어떤 사람은 죽는 날까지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삶은 언젠가 끝나고 맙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삶이 끝나고 주님이 반드시 재림하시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재림이 더디다고 생각한 사람이 많지만 성경은 재림은 속히 임한다고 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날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지 않은 자들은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에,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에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은 예, 의, 어, 의의 약속대로 예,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근시안적으로 이 세상의 삶만을 생각하며 삽니다. 그래서 안개와 같이 잠깐 있는 이 세상에 코를 박고 살며 장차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임할 무서운 심판에 대한 준비를 전혀 하지 않고 삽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우리 주님은 삼, 한 사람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심으로 그에게 사랑과 능력을 보여주심으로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신 목적이 건강한 몸으로 죄를 짓고 사는 것이 아니다, 아니야, 아니고 오히려 그보다 더 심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죄를 짓지 말고 거룩한 삶을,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었다면 우리는 더욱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는 말씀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시편 백삼십 편 사 절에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면 주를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께서 죄사함의 은혜를 주신 것도 주를 경외하며 거룩한 삶을 살라고 하신 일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거룩한 삶을 살려고, 살기 위하여 애쓰고 있습니까? 예, 힘써 죄를 짓지 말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힘씁시다. 감사합니다.